저희가 현재 십만 구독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십만 구독자 공약이라든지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또 기대를 하시게 될 텐데, 아, 글쎄요, 공약 씨랑 교제를 한번 해보는 걸로. <laughs> 너무 저한테는 힘든 일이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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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랑 천정배가 있는데 강남에 넘어와라.
예.
오, 소리 어때요?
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네.
수동 면허를 땄습니다.
네.
트럭으로. 그러니까 뭐 문제는 없지만, 자, 그런 다음에,
네. 아, 이게 그러면 확, 한- 왕 이건 안 되는 거네. 오.
자, 우리 한번 이거 이제 달려볼까요?
네, 한번 나가보시죠.
네. 이거를
는
잠깐만, 이게 원래 손잡이가 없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불량인가?
아, 이쪽에 손잡이가 숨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 아, 이걸 너무 숨겨놨다.
네, 원래 또 이제 스포츠카는 손잡이가 있어야.
음. 아, 또 안 보이게. 오야. 와. 야, 이거 느낌이, 오, 되게 설레인다. 와, 이걸, 어, 이거 안전벨트 매야죠?
아, 예, 안전벨트 먼저 매시고.
시동 한번 가볼까요?
네, 시동 걸겠습니다.
오우, 야, 이게 막 오네. 흔들리면 여기까지 쫙 오네.
예.
와.
예.
한번 해보세요. 어, 야, 수동.
네, 한번 그러면 슬슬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네. 에런! <laughs> 어우, 에런! 이야.
안 좋아졌죠?
그러니까요.
일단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살짝 한번 밟아볼까요?
어어. 와, 와, 아, 오! 어, 경찰, 경찰.
하지만 속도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아, 아, 이게 소리만 우렁차지 액션만 크지.
예. 그렇죠.
아, 그러네요.
예, 뭐.
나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물어봐도 되나?
아, 예, 뭐, 말씀해보세요.
요거 뭐예요? 스폰지 막아놓은 거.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부러져서, 예, 이렇게 고정을 요걸로 시켜놓은 거예요.
네. 아, 아,
여기 이제 그 뭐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를 이쪽에다 낑구려고 하면은 이게 이제 흔들흔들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스펀지로 고정하고 핸드폰 거치대 꽂아서 이렇게 핸드폰을.
예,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요 정도의 불편은 감수해야 된다.
그렇지.
올드카를 타려면.
그렇지. 네, 에어컨 같은 것도 안 나와요.
어, 어?
에어컨이 안 나와요. 고장이 났어요. 여기 에어컨을 켜도, 예, 보시다시피, 예, 뜨거운 바람만.
아, 아.
예.
어, 야, 이거 안 되겠네. 야, 히터네, 히터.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름에는,
뚜껑을 열고 이제 밤에만 문 닫고 이제 집에서 자야죠.
그럼 비 오면.
이거, 와, 이거, 이게 지금 배터리 잔량과 오일, 그 엔진오일 잔량, 아, 압력,
네, 여기 엔진오일 압력, 네, 오일 압력, 그리고 시계.
와, 이런 것들이 약간 막 뭉클하게 만드네. 이게 와, 옛날 그 차들의 어떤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렇죠.
예, 그런 게 보여지네. 야, 머리 도착해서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이거, 아, 머리는 작살 났는데 지금 뭐.
아,
자, 이것이요. 여, 이런 정도 다리 건널 때, 아, 팔, 팔을 내놓고 싶은데 누가 치고 갈까봐.
네.
아!
네, 그렇죠.
아, 예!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앞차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세요.
네. 안전운전 하세요.
아까 지나간 분인데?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난 이거 좀 궁금한 게 조금 젊은 분들 많은 데 가서 차를 딱 세워놓고 여기 딱 앉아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우리를 바라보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네, 네. 보세요.
홍대 이런 데 가서 있잖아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나 봐요? 간단하게 뭐, 요, 요거 엘란 이거 차 본 적 있어요? 어, 예. 그래요? 놀아봐요! 아니, 이게 내가 그 당시에 이거에 대해서 남자애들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차에 다 공부를 했는데 단종된 이유를 명확하게 모르겠어요.
네.
이게 뭐 안 팔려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팔렸거든요.
저 제가 알기로 이게 천오십이 대,
밖에 안 팔렸다고요?
네, 팔렸어요. 천오십이 대가 생산이 됐고 그중에 삼백 대가 해외로 수출되고 칠백 대 정도가 우리나라에 팔렸는데,
응. 에? 나 되게 많이 봤는데?
아, 이게 좀 그, 저 기아 그때 당시 이제 그, 그 회장님께서 우리나라도 제대로 된 스포츠카가 한 대쯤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이제 야심차게 엘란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만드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뭐 한 대씩 팔 때마다 기아에서 거의 천만 원 넘게 손해를 보면서 팔았어요.
응. 응. 어. 응. 아. 어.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가격이 너무 비쌌고, 또 그러니까 판매량 저조에다가 아이엠에프까지 터지고.
야.
나 옛날에요, 진짜 운이 좋아서 기아차 정의선 회장님 있죠?
네. 네.
그분하고 술 먹은 적 있어요. 그 내 친구 중에 배우 중에 천정명이라고 있어요. 그분하고 조금 아, 알았었나 봐요 그때. 살짝 뭐 되게 친하진 않았지만 저랑 천정명이랑 있는데 강남에 넘어와라.
와. 네. 네.
그래서 넘어갔더니 약간 그래서 진짜 친해지고 싶었어요. 혹시 이 방송을 혹시나 우리 이선희 형님께서 보고 계시다면 형님 차 한 대만 주세요. <laughs> 아, 타보니까 세컨 차로는 이만한 차가 없다. 최고의 차다. 왜? 멋과 재미 두 가지 다 얻을 수 있으니까 아, 정말 매력 있는 차입니다. 자, 그런데 어, 남자인 저는 이렇게 느끼지만 또 여성분들의 또 시선은 어떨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어, 레이싱 모델분을 한번 모셔서 어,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분 어떤 분인지 영상으로 먼저 한번 보시죠. 자, 이분입니다. 아! 아, 사실 저는 오늘 단독이라고 해서 혼자 하나 해서 너무 재미없겠다, 심심하겠다 했는데 <laughs> 자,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혜리 씨, <laughs> 예. 아이고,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선글라스 끼고 오길 잘했네요. <laughs> 야, 이거, 야, 그래요. 잠깐만, 저 프로필 사진 제가 안 봐서 그런데 나이는 나갔나 모르겠네. 저기 저보다 동생이신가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악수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제가 여성분들은 이렇게 잡습니다. 왜냐면 또 요즘 시국이 너무 어수선해가지고 어, 스킨십 깊게 들어가면 안 돼요.
네.
네네. 아, 자, 우리 차혜리 씨, 어, 이름도 굉장히 차에 관련돼 있어요.
네. 네.
차씨네요?
네, 차씨입니다.
본명이에요?
아니요, 강.
아, 가면 이쪽 활동 좀 열심히 하려고 어, 차자로 바꾼 거예요?
네. 네네네네.
어, 조상을 버렸네요. 조상을. 돈 벌려고 조상을 버렸어. 오케이. <laughs> 그럼 혜리는? 혜리는 뭐예요?
혜리는요?
네.
그냥
네.
이름에 어울리게.
원래? 어울리게끔.
네.
그러면 원래 태어났을 때 있던 이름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본명은 아예 달라요. 네.
어, 가짜네요, 그냥 삶이. 오케이. <laughs> 아니, 농담, 아니, 농담이. 자, 차혜리 씨.
네.
그 정말 일을 하시다 보면은 수많은 차들을 보셨죠?
네네, 많이 봤죠.
그런데 이 엘란 어떻게 처음 보신?
처음 봤어요, 저는.
처음 봐요?
네, 처음 봐요.
어, 어, 딱 봤을 때 그냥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꾸미지 않고 어때요?
네.
어, 여자들이 봤을 때, 오, 차 좀 좋은 거 타네? 약간 이런 느낌.
예.
네, 확실히 드는 차?
어허. 어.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차이리 씨가 갑자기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 액션 잠깐만요. 오! 잠깐만. 차이리 씨 액션 뭐 할 때 조금 귀뜸 좀 해줘요.
네.
이거 왜냐면 이게 야 이렇게 갑자기 하시는데 이거 어 잠깐만요. 아, 왜냐면 제가 여자친구 없는 지 한 삼 년 되다 보니까 예, 이렇게 여성분 가까이 대화한 게 또 처음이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자, 어, 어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laughs>
어, 이 남자 차 좀 멋있는 거 타네 하고 이렇게 혹 할 만큼 일단 색깔 자체가 약간 범블비색이잖아요.
아, 그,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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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범블비색.
제가 볼 때 생각하시는 그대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아니, 그거 좋다고요.
네?
왜냐면 이 칼라 자체도 자체가 저도 그랬거든요.
네.
차주분한테 굉장히 색깔이 이쁘다 어 했는데 어, 범블비네.
네. 네.
딱 정확한 표현이시네.
네, 범블비 느낌 나고. 저 한번 이거 타보고 싶은데 한번, 네, 운전 한번 해주세요.
어, 어 타보세요. 얼마든지.
한번 치세요.
제가요?
네.
이건 제가 알기로는 아 이게 이게 수, 수, 수동이라 저기 혹시 그 보험은 크게 들어놨나요?
그럼 제가 탈 테니까 오빠 타?
어떻게?
차,
똥은
예. 예.
차주분이 요 공원 안에서 타는 거 허락해 주셨어요.
네.
직접 직접 하는 거.
아, 그 정도.
어.
아, 괜찮아요?
오. 네?
아, 수동을 제가 이제 면허는 수동으로 땄죠.
네.
남자는 수동이죠. 혜리 씨 타요.
아. 어떻게 타요?
이게 여기에 이가 있어요. 이거 근데 악셀이 어떤 거죠?
진짜 이십 년이 넘었네.
왼쪽 왼쪽이 아, 왜 이거 이거 왼쪽이 악셀인가?
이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찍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놀아봐요. 어, 소리 어때요?
오. <laughs>
진짜 정말 잘 나가는 스포츠카 같죠?
네, 그래요. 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네.
자, 자 이제 수동 면허를 땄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어, 순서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네.
정리 좀 해볼게요.
저는 아예 몰라요. 오토 타가지고.
자, 여기 브레이크 있죠?
네.
사이드를 내립니다. 그럼 풀렸죠?
네.
이런 다음에 여기 이제 N, 이게 중앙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단으로 놓습니다.
네. 네. 아.
클러치를 밟고 일 단으로 놔요. 그 다음에 클러치를 살짝 떼면서 악셀을 밟아줍니다.
네.
살짝.
이.
어, 이러면, 어, 이러면 무섭지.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소리 지르세요. 자, 이런 다음에
아, 이게 그러면 왕 이건 안 되는 거네. 오. 오. 오.
<laughs> 자, 어, 손에 이게 물이야 땀이야.
잠시만요.
씨. 혜리 씨도 옆에 소리 좀 질러 주셔야 돼요.
네.
그래야 이게 달리는 느낌 나니까.
아, 이게 실제로 달리지 않는데 이게 달리는 느낌처럼 찍혀요?
예, 씨지로 지금 할 거예요. 아.
네, 오늘 제가 어, 첫 시간부터 너무나 멋진 차를 만나뵙게 되어가지고 굉장히 영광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자, 벌써 첫 시간이 엘란이면 그 다음은 아, 벌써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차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여러분들, 저희가 현재 십만 구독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또 이 십만 구독자 공약이라든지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또 기대를 하시게 될 텐데, 아, 글쎄요, 공약. 아, 이런 공약 어떨까요? 어, 조금 전에 정말 너, 저한테 너무나 힘든 공약이지만 어, 조금 전에 뵀던 그 차예리 씨랑 교제를 한번 해보는 걸로.
그냥 도라이.
자, 어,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이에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놀자! 저랑 천정배랑 있는데 강남에 넘어와라. 어, 얼굴 한번 보자. 그래서 넘어갔더니 약간 그냥 뭐 평범한 샐러리맨 같이 생긴 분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어우, 형, 들어가자.
예.
어우, 형님 안녕하세요. 나는 이제 그 기회를 엿봤죠. 이제 연락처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예.
제지를 하더라고요, 사람들 주변에서. <laughs> 나는 회장이라는 사람들은 굉장히 막 대단한 사람이고 막 허세 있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그냥 형 같고, 형님 차 한 대만 주세요.